먹을 때 씨발.
미션 설계를 너무 잘못했어. 마지막 딱 왔을 때는 수송선을 내려주든가 뭐 그런 식으로 했어야 되는데.
맞아. 우주성, 우주선으로 다시 돌아가기.
그러니까 뭐 폭포인데?
알아, 꼬라지 마. 뭐야, 그리고.
다시 가야 돼, 집으로. 야, 모닥불 만들자, 형진아. 이거 나 죽겠다 이거.
네. 고기를 안 캐놔가지고.
와, 씨, 겨우 살았다.
아, 존나 배고프네, 씨발.
나도 한 끼도 안 먹었다, 야, 오늘.
안 고픔?
이 판 끝나고 밥이나 먹어야지.
음.
아, 체온이 안 오르네.
어, 꽤 걸려. 그리고 우리가 모피에 적용, 적응돼 있어서 그럴 수도 있어.
음, 그렇기도 하다.
그래서 모피 때는 존나 아까 잘 올랐었는데.
고기 먹어, 영재야, 너 지금. 체력 없으면.
음, 체력 있어.
있어? 나 다, 다 먹어도 돼?
응. 음, 나머지는 먹을게. 너 지금 있는 거 먹고.
오케이.
나머지는 내가 챙길게. 션, 시나, 변시나, 뭐.
아, 근데 여기 엄청 큰 폭포네.
음,
나도 이제 이거 서바이벌 그 탐험 쪽 좀 찍어야겠다.
와,
곡괭이 다 찍었으니까.
승무원 룩북도 말 존나 많잖아.
응?
승무원 룩북.
아, 불편하신 분들이 많아. 불편하면은 고쳐 앉으세요.
오케이. 어떻게 영덕? 뭐, 출발해?
음.
찌나, 찌나, 붕,
어디로 가야 되나? 일단 흰색 핑.
생각보다 멀어. 그지? 아, 근데 우리,
생각보다가 아니라 존나 멀지. <clears throat>
우리 근데 이걸 랜턴 하나로 존나 그냥 버티고 온 거야.
음. 랜턴이 횃불이랑 비교도 안 돼. 횃불 볼까? 야, 횃불 이, 이거밖에 안 돼.
말 안 돼, 횃불. 횃불 그냥 코앞이야, 코앞. 야, 오, 자, 일 미터 앞.
음.
야야야, 적당히 와서.
아, 랜턴 만들기 잘했다. 그냥 재미삼아 만든 건데.
한국 가고 싶나?
응?
한국 가고 싶어.
인정. 난 일본 가고 싶어.
아, 일단 비행기 티켓이 너무 비싸. 이백인데, 말이 이백이지. 가서 또 우리끼리 놀려면 또 돈 존나 써야 돼.
한국?
음.
그치. 기술은 나날이 발전하는데 왜 비행기 값은 그대로일까? 왜 더 비싸질까? 그리고
맞아. 내가 보기엔 얘네 코로나 때 적자가 너무 컸어가지고 그럴 것 같지 않아?
대신에 화물 운송으로 좀 재미 좀 봤다며.
그래?
음.
에이, 풀어주는 소리 나네.
<laughs>
야,
아, 멀다 멀어.
해 뜨는 건가? 왜 빨간 빛이지?
음. 여기 천둥 지역이라서 불났었나? 잠깐.
해 뜨는 것 같아. 위에 보니까.
음. <coughs> 아, 장전 캔슬 안 되네. 완벽하게 총알 넣고 당기는 것까지 봐야 딱 장전되네.
<laughs> 밥 안 됩니다.
평캐는 시켜줘야지. 음, 여기다. 우리 구조물 보인다.
음.
중간중간 구멍 뚫린 데 있어서 좀 조심해야 돼.
아,
아야야야.
그러네.
지푸라기 <laughs> 거덜났네 그냥.
아, 내가 지프로 만들었었어가지고.
최 이렇게 해놓은 게 말이 안 돼.
그래, 말이 안 돼, 진짜. 뭐, 그 전에는 드릴로 뚫게 해주더니 왜 이 섬, 이거는 설정을 이렇게 해놓은 거야. 누가 이 생각을 하겠냐고. 그냥, 어, 버그인가? 왜 길이 안 뚫려 있지? 이러겠지.
초록핑으로 가.
응, 일단 초록핑. 아, 근데 총 쏘니까 활 못 쓰겠다.
그래, 못 쓰겠다니까.
<laughs>
없어, 진짜로.
여유 좀 생기면은 권총도 만들어봐야겠다. 권총 궁금한데. 산탄총이나.
탄탄총.
아니면 이게 테크를 더 올리면은 뒤에 뭐가 있더만. 사, 사냥 소총. 여섯 발 들어가는 거.
아,
레버 액션식 반자동 소총. 요거 있더만. 티타늄이랑 조립팀만 만들면 돼. 데미지는 똑같나? 음...
아, 내 생각 이런 것도 생각.
야, 심지어 장전 속도 일 초야.
아, 그래.
이거 삼 초잖아.
탕, 응. 이거 숲 생물계지. 지금 우리 이거 뛰는 거.
음,
나 이거 맨 마지막 거 찍었는데 이게 속 백 퍼센트 느껴진다. 존나 빠르지 않아, 나?
음. 건강도 십 퍼센트 증가하는 거 아니야, 그거?
어, 맞아. 이렇게 할 때 존나 빨라. 똑같은 속도로 뛰잖아? 나이스.
사냥하는 맛이 있구만. 이게, 이게 더 헌터지. 예?
그래. 더 헌터 따로 까는 흑 없지?
인자. 바론, 바론을 잡으려면은 장비를 어떻게 맞춰야 될까?
응, 어서 오고.
어쩔 건데.
발원지렁이 잡을 때는 한 명은 산탄총을 가지고 있어야 되나?
그럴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니, 영상 보는데 진짜 오지게 크더라고.
음,
왠지 우리의 종점이 아마 거기지 않을까 싶다. 거기서 못 깨가지고 서로 둘이 쌍욕하다가 그냥 여기까지 이러고.
그지?
<laughs> 인정?
음, 그럴만해.
뭐,
얼마나 빡세겠어. 또 나 버퍼링 때문에 또 존나 처맞겠지 또.
인정. 사람이 없으니까 뭐
음.
되누 게임이. 외국 아들 보니까 네 명씩 하더만.
그렇게 해야 돼, 근데. 그러면 진짜 빨라. 뭐 하나 하더라도.
음.
재료 맞춰지는 속도 상당히 달라. 아, 같이 뛰어도 내가 빠르네.
<laughs>
괜찮다. 이거 나중에 찍어, 운동.
음. 근데 지금 또 누가 가, 새로 처음 시작한다고 하면은 아, 또
어, 베이비시터야, 우리 거의.
존나 어질어질하지. 이거, 이거, 응? 이거는? 이거 어디서 먹어? 나 밥 줘. 나도 무기 만들어줘.
<laughs> 인정.
나도 곡괭이 줘. 아, 어질어질합니다.
응,
그래서 이런 게임은 무조건 처음에 같이 시작해야 돼.
맞아.
재미가 있든 없든 그냥, 그냥 일단 해야 돼. 인정?
인정. 아, 일단 시도를 안 해서 그래.
음, 그것도 맞아.
나이스.
똥꼬샷? 살짝 위로 당겨서 쏘면 되네.
이 정도는 살짝만.
음, 아, 다 왔다. 그래도 뭐 잡담하면서 오니까 또 금방 왔네.
응, 알았어. 인정.
나이스. 아, 근데 나 이 장전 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어, 차라락 착.
볼텍션이지, 이게.
아, 그래서 칼 이거 나누자.
나 곡괭이 거기 있을 거야.
집에?
어.
음, 오케이.
집을 갔다 와야 되는 건가? 집이 저기 있지, 우리?
음, 소리가 울리는 소리 봐.
아이씨. 집으로 갔다 와야지. 길이 원래 개 많은 지역이었는데 다 어디 갔냐?
그러니까 우리 처음 떨어졌을 때만 해도 진짜
극혐이긴 했어.
나무에 끼인 코끼리.
나 끼코.
진짜
응.
이게 이렇게 퍼져 있는 지역에서는 소리가 안 울리고 아까 벽으로 막혀져 있는 지역은 소리가 울리더라. 저기 코끼리 시체 아직도 있네.
와, 그것만 갖고 올게. 곡괭이.
과연 돌집은 불에 붙을 것인가? 불이 붙을 것인가?
칼, 칼 어딨어?
칼 아까 줬는데?
아, 괜찮아. 나 칼 두 개 알아, 어차피.
음.
<clears throat>
아, 이걸 다 버리고 가야 되네.
야, 맥주 한번 만들어 보자.
이스트 있어?
만들. 어, 있어.
오케이.
어, 어디서 만들지? 아, 맥주 어디서 만들었지?
일단 맥주 병을 만들어야지.
주병 만들었어. 아, 와인병 만들었다.
와인병인데?
와인 재료도 있어.
여기 아, 와인재료 있어?
와인 재료 되는 것 같아. 와인 재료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볼게. 어디서 만들었지?
유리는 더 없어.
이렇게.
아니, 이거 어디서 만들었지? 결국 아닌데?
맥주?
아, 씨발. 어.
맥주 우리 처음도 안 지어, 안, 한 번도 안 지어본 곳에서 짓는 거야. 저기 주방 작업대. 가공된 목재가 있어야 되는데 다음에 만들어야 될 때 목공 작업대도 만들어야 돼 그러면.
그러네. 요거를 못 만드네.
음, 음.
가공된 목재가 없어서. 가자.
불 안 붙나 이거는?
아, 시나, 시나, 시나.
불 안 붙네.
됐다. 됐다.
어, 불 안 붙는다. 돌집은 불 안 붙네.
아, 개쩐다. 가자.
잘 놀다 갑니다.
그냥
갈 땐 가더라도. 아, 모듈.
뭐야, 보자.
영재야, 모듈 빼.
존나 만들어지겠네, 씨발. 어디에? 어딜 칼 두 개면 되지?
음,
간다.
음.
완료.
가자.
어, 나 열한 개 받았어. 전 거.
음,
총 제작해야 되지, 우리.
인정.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탱크다. 오십 원만, 오십, 백이십오만 더 있으면 돼.
음, 미션을 볼까 한번 그러면?
백이십오짜리.
They want terrain scans from some of the new territory coming online.
그, 리버랜드 스캔하는 게 이백 조.
음, 그거 한번 깨면 그거네.
인정. 오늘은 여기까지.
나는 굿.
응?
음, 굿.
굿이라는 게 뭐가 굿이야?
여기까지 굿.
응.
더 할 거야?
아니, 나도 밥 먹고 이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음, 일단 먹고 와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